안녕하세요. SIA 영상공작소 시아시아입니다. 영상을 만들다 보면 이제 꼭 필요해지는 것이 바로 오디오입니다. 단순히 이제 BGM이라고 불리우는 배경음악부터 SFX 효과음까지 정말 다양한 오디오 종류가 있는데요. 영상에 적절히 사용하게 된다면 영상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의미와 주제를 몇 배나 부과를 시킬 것입니다. 물론 영상 퀄리티도 높아지게 하겠죠. 하지만 마음에 든다고 막 사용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음악인데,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음원을 다운받았다고 무작정 사용하면 저작권에 위배되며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이제 유튜브에서도 바로 저작권 침해 메일이 날라오게 됩니다. 정말 공들여서 만든 영상이 음원 하나 잘못 사용해서 수익 창출이 되지 않거나 심한 경우에는 삭제당하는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죠. 동영상을 만들게 되면서 더 많이 사용되는 것이 이제 오디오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크리에이터로서 그리고 다양한 리뷰를 만들기도 하지만 상업 영상도 많이 만들기 때문에 좀 민감한 편인데요. 여행 영상 컨텐츠 작업에서 이제 음악 작업을 같이 이제 음악 감독과 같이 했었는데, 제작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만만치 않은 것이 바로 이 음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대로 사용하려면 정말 투자할 만한 것이 바로 오디오인데, 아마도 유튜브 등에서도 광고로 많이 보신 아트리스트를 이번에 한번 소개를 해봅니다. 저도 여러 가지 음원 사이트를 사용해 보곤 있었는데요. 각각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아트리스트는 그 중에서 상당히 이제 유명한 곳으로 다양한 브랜드에서도 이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사이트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이렇게 아티스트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새로운 아티스트가 이렇게 나오기도 하죠. 이렇게 가끔 Free팩을 이렇게 제공하기도 했는데요. 이번에는 Holiday Free팩이라고 해서 이렇게 다운로드를 누르면은 바로 다운로드를 갈 수 있는데 굉장히 유용한 Free팩인 것 같습니다. 이게 받아보시면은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단순히 이제 음원만이 아니고요. 영상 클립, 트랜지션, 그리고 뭐 기타 등등등등등등 해서 한번 받아보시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가입만 해놓으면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는 mailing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사용법은 무척 간단합니다. 우선 초기에는 이게 최근에 올라온 다양한 장르의 곡들이 이렇게 추천으로 좀 떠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누르면은 이제 미리 플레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waveform이 있어 갖고요. 어떤 분위기의 곡인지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소리가 작아들다가 요쯤에서 중간쯤에서 이렇게 다시 나오는지, 네, 이렇게 눌러서 새로운 곡들에 대한 그런 것들을 좀 미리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카트가 있어요. 그래서 카트에 담아서 한꺼번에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요. 폴더를 만들어서 자기만의 좀 플레이리스트를 관리할 수 있고요. 여기 세이브를 해서 즐겨찾기처럼 이렇게 자기한테 좀 나중에 한번 사용해 볼 만한 거를 체크해 볼 수 있고, 이렇게 sharing song 해서 공유를 해 볼 수도 있습니다. 맨 왼쪽에는 이제 무드라고 돼 있어 갖고요. 이제 분위기나 테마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다양하게 곡들을 추천을 해 놓고 있고요. 뭐 파워풀이나 에픽이나 이런 식으로 해피로 돼 있어서 뭐 기업 홍보 영상 같은 경우에 파워풀 같은 경우를 많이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playful 같은 경우 여행에서 좀 쓸 수가 있는 이런 것들, peaceful 이런 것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슨 드라마나 장르, 자기만의 컨텐츠를 만들 때를 이용해서 드라마틱하거나 serious, 심각한 분위기, 환한 분위기 이런 것들에 대한 무드별 장르들 추천들이 있으면서요. 그리고 또 다른 것들을 보시면요, 비디오 테마가 있어요. 네, 비디오 테마도 비즈니스, 아까 말씀드린 기업 홍보 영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사용할 만한 곡들, 네, 희망찬 곡들이죠. 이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에 써먹을 것 같으면 이렇게 별표를 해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요 카테고리를 해서 제가 리뷰나 트래블만 만들어 놨는데 여기 크레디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이럴이라고 그러죠. 홍보 영상. 네, 한글이 이렇게 먹는지 모르겠는데, 아, 한글도 되네요. 그럼 한글로 add를 해서 이렇게 추가를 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사용법은 이렇게 무척 간단하고요. 그 다음에 뭐 요런 것들 해서 뭐 브로스나 children, kids 이런 것들 사용할 수도 있는 게 있고요. 여기 위에 보면 이렇게 태그들이 계속 누적이 돼요. 그리고 이 태그가 겹쳐진 것들을 이제 찾게 되는 거라서요. 이렇게 지워주시면은 클래시컬한 부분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네, 요거 빼버리고요. 그 다음에 네, 여기도 보면은 뭐 악기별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드럼 같은 게, 저는 이제 드럼으로 시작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네, 이렇게 경쾌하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네, 이런 것들 빠른 비트로 할 수도 있고요. 이 윙즈라는 거는 제가 뭐 조만간 써먹어 봐야 되겠다 해서 이렇게 카트에 담아놔서 한번 다운로드 받은 거라서 이렇게 표시가 있는 부분이고요. 네, 이런 느낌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악기별로도 말이죠. 종류는 굉장히 많고요. 무엇보다 이게 보컬이 있는 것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중간에 볼까요?
You don't even know I exist.
글로벌 사이트니만큼 이렇게 수많은 곡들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무엇보다 좋은 것이 보컬이 따로 이렇게 있다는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보통 타 음원 사이트를 살펴보면은 이런 BGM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음악은 굉장히 많은데 이제 보컬이 들어간 거는 굉장히 없어요. 그런 면에서는 Artlist는 이제 아티스트의 보컬 음악이 굉장히 많아서 더 생생하다고 할까요? 그래서 여행 컨텐츠 만들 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뭐 스포트라이트라고 그래서 이렇게 주제별로, 큰 주제별로 있는 게 있는데, 제가 최근에 좀 사용해 보려고 하는 거는 요 드론이에요. 그래서 드론 퍼펙트 송이라고 그래 갖고 요 드론에 관련된 영상으로 보령 그 섬들을 드론으로 찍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New라고 그래서 SFX에서 음향 효과음이 좀 많이 추가된 것 같은데요. 굉장히 유용해요. 제가 얼마 전에 그 온라인 전시회 때에 이제 크로마키로 촬영해서 하이힐을 신고 합성한 영상이 있는데, 실제로는 구두 소리가 아주 작게 들리는데요.
ICT 사이버월드 전시장.
여기서 이제 하이힐 또각또각 하는 소리를 다운받아서 사용을 해봤어요. 그것 말고도 이제 툴이나 아니면은 오션에서 바다 파도 소리 이런 것들 굉장히 사용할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는 footage라고 해서 요거는 영상입니다. 영상 클립인데요. 요걸 누르는 순간에 넘어가서 이제 아트그리드라는 형제 사이트로 하나 움직여지게 됩니다. 이거 보시는 것 같이 이름이 비슷하죠? 사실 영상 하다 보니까 스톡 영상도 많이 필요한데요. 아트그리드에 대한 부분도 조만간 요거 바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Artlist로 돌아와서요. 스톰 장바구니 다운로드죠. 요 다운로드를 눌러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당겨졌다는 표시가 나요. 또 누르면 당겨졌다는 표시. 그럼 여기 위에 장바구니에 표시가 나온대요. 이렇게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이걸 체크아웃을 눌러버리면은 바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게 이메일로 오고 나요. 라이브러리에 가시면 제가 여태까지 다운로드 받았던 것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다운로드 받기 굉장히 좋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라이센스와 MP3, 웨이브 이런 음원을 선택해서 받을 수 있고 라이센스까지 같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딘가 증빙을 해서 보내야 될 때, 아니면은 자기가 만든 영상이 다른 데서 사용되는데 거기서 증빙을 요청해야 될 때 이렇게 라이센스를 같이 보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때 음원을 이리저리 듣다가 여기서 이제 컬렉션을 이렇게 만들어서 보관을 한다면 유튜브 컨텐츠나 관련된 영상을 만들 때 시간을 따로 내서 찾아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심심할 때 Artlist에 가서 좋은 곡들을, 굉장히 듣기 좋은 곡들도 많기 때문에 눌러보다가 제 취향에 맞는 곡 혹은 제가 사용할 만한 곡들이 있을 때는 이렇게 담아두게 됩니다. 보통은 영구독하는 방식으로 뮤직과 효과음 조합을 사용해서 유튜브 크리에이터 혹은 상업 영상을 제작해야 하는 경우라면 분명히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곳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고품질의 음원을 개인이 만들 수 없다면 말이죠.
아트리스트와 파트너로 활동을 하고 있으면서 조금 부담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보란에 1년 구독 시 2달을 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링크를 올려두었으니까요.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동안 이제 음악 사운드가 걱정이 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고품질의 음원을 한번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번에는 이제 Holiday Free팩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샘플로 받아보시면 좋은데요. 상당히 유용한 데이터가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태까지 SIA 영상공작소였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